누구세요?
맞아요.
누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이래요.
<laughs> 무슨 일 하세요?
몰라요.
<laughs> 지금, 네, 지금 뭐, 뭐 만들, 만들고 있어요?
더워서. 그럼, 그럼,
네, 아, 아, 네네네. 아, 뭐, 만들고 계시는구나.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니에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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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뭐 하세요?
재밌어요?
<laughs> 아, 여기, 여기 사시는 거예요?
네.
여기 살아요?
여기 살아요.
아, 여기 사시는구나. 이게, 이거 집이에요?
네.
아, 이게, 이게 집이구나.
없어.
아,
아, 근데
네. 네네네. 말씀하세요.
핸드폰 있어. 포차 있어.
아, 아, 이게 다 있다고? 아, 네.
그리고 추, 추워요? 아니, 이거 있어.
아, 추우면은 옷도 입고?
네.
아, 네네, 알겠어요.
네, 잘 자요.
네. 네, 뭐, 집이 예쁘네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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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예쁘네요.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네. 네, 여기 노숙을 하고 계시는 분이네요. 네, 여기서 지금 노숙 생활을 하고 계시는, 어,
아, 하고 있어.
아, 네, 그, 네, 먹다 남은 저기 과자 봉투도 있네요. 네.
네.
아, 네, 여기 이렇게 사신고 있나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추워요. 그리고 모기 많아요.
모기 많아요?
어, 모기, 모기, 그리고 추워요.
들어가요.
가요.
네. <laughs>
우와. 아, 참. 괜찮아요, 근데.
네. 들어가요, 거의. 네.
아, 참.
네.
아, 안녕. 아, 참. 없어. 어떡해, 어떡해. 정말 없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팬이에요.
여기서 뭐 하세요?
팬이 먹고 이거 있어요.
<laughs> 그, 한국 컵라면 좋아해요? 맛있어요? 아, 네.
꼭.
네. 컵라면 많이, 많이 먹어요.
그러면 음, 먹겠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음, 많이 드세요.
에이, 먹겠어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응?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배불러요.
<laughs>
배불러요.
배불러요? 여기, 여기 생활은 좀 어때요?
배불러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추워요?
좋아요.
추워요?
좋아요.
어, 언제부터, 언제부터 여기 이러고 살았어요?
음, 몰라요. <laughs>
몰라요? <laughs>
몰라요.
네, 편히 쉬세요. 바이바이. 네, 계속 쉬세요. 네. 띵. <laughs> 어? 안녕하세요.
새 집이에요.
어, 또, 또, 또 보네요.
새 집이에요.
아, 새 집이에요?
네, 새 집이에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사시는 거예요?
네.
여기 살아요? 언제부터 여기 살아요?
지금, 지금부터, 지금부터 저녁에, 저녁까지
지금부터 여기 살아요? 아, 아, 저녁까지 여기 살 거예요?
여기 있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여기 좀 괜찮아요? 지낼만 해요? 아, 괜찮아요?
따뜻해요.
아, 아, 따뜻해요? 아, 이불도 챙겨오셨네.
네, 해보세요.
아, 아예 뭐 괜찮아요, 저는. 그, 뭐, 여기 뭐 야외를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여기 바깥 생활 좋아요? 밖, 밖에 좋아요?
밖에 좋아.
밖에 왜 좋아요?
좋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아, 날씨가 좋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아, 여기 이거 머물 거야, 이렇게?
근데, 근데,
아, 네, 근데,
아, 비 오면
네, 비 오면은 들어갈 거예요? 아, 아, 네네.
여기 안 돼요.
알겠어요. 비 조금만 오는 거는 괜찮아요. 이거 치면 돼요. 이걸로 막으면 돼요.
어,
많이 오면은 안 돼요.
와, 좋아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네, 밤까지 잘 지내세요.
아, 밥.
네.
아,
바이바이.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 네, 알겠어요.
네, 네, 밖에.
바이바이.
Trời ơi, cái màu son cũng đẹp thiệt luôn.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모기, 모기, 모기.
모기 있어요?
모기 만나요.
모기 많아요?
아, 조금 여섯 살이 보나.
<laughs>
<laughs> 이따가, 이따가 집에 가요.
네. 목, 모기 많으면은 저기 슈퍼 가서 모기약 사오세요.
아니, 역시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아, 괜찮아요.
알겠어요.
추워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이거 있어요.
네?
이거 있어.
네네. 바이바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지네?
네.
아니에요.
누구예요? 아내예요?
아니에요.
여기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근데 밖에 더 좋아요.
밖이 좋아요?
시원해요. <laughs> 여기는 더, 더 더워요.
시원해요? 네. 더워요?
요, 요.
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목이
모기 있어?
한 마리,
모기, 모기향 펴! 뭐야, 이거, 아, 여기 있구나. 어.
한 마리
아, 물렸어?
울었어요.
아, 잡으세요, 모기.
아니,
네. 잘 쉬어요.
여기 편해요. <laughs> 여기 편해요.
뭐라고? 편해요? 여기 좋아요?
좋아요.
네, 알겠어요.
안 가요. 네, 그냥 안 가요.
나중에 안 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기서 잘 거예요?
여기 살아요.
네, 여기 잘 사세요.
<laughs>
네, 안녕.
가요?
남편 다시 가야지.
진짜?
응?
진짜?
일하러 가야지.
응. 네.
음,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재밌게 봐요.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어허.
아, 네.
안녕.
네. 재밌게 보세요.
네.
네.
안녕.
안녕.
싫어요.
응?
음.
집 가고 싶어요?
음.
갔다 와요.
님 배, <laughs> 혼자 있었어요. 님 배 슬퍼요.
남편 괜찮아요?
님 배 슬퍼요.
갔다 와요. 갔다 와도 돼요. 응?
음.